안녕하세요. 이번에는 스마트폰 삼성 갤럭시 노트 5로 촬영한 4K 동영상입니다. 지금 보시는 게 삼성 갤럭시 노트 5 스마트폰으로 촬영한 4K 동영상입니다. 4K를 실행을 하니까 버벅거리네요. 이게 니콘 D610 2430만 화소 full frame body인 니콘 D610 body에 니콘 24 120mm 렌즈를 끼우고 촬영한 1920에 1080 30프레임, 그러니까 1080i라고 그러죠. 30프레임 동영상이고요. 지금 울트라 동영상을 재생하니까 버벅거리네요. 자, 이거는 중국산 샤오미 YI 액션 캠을 가지고 2K 촬영한 동영상이에요. 중국산 샤오미 YI 액션 캠으로 촬영한 2K 동영상이고요. 이건 이제 주간에 이렇게 조명이 밝을 때는 좀 사진이 상당히 잘 나와요. 아니, 동영상이 상당히 잘 나오는데, 조명이 좀 부족한 실내에서는 그럼 완전히 꽝입니다. 꽝. 뭐 웬만한 그 기기들이 어두운 데서는 잘 안 나오지만 샤오미 <laughs> 이 액션캠은 특히 그래요. 자, 그런데 지금 여기 오늘 촬영한, 조금 전에 촬영한 거, 요거 이제 4K 영상입니다. 이건 오리지널 울트라 HD죠. 4K 영상인데 어떻게, 이거 물론 뭐 야외는 아니고 실내에서 촬영한 건데 확실히 차이가 나죠. 4K 영상이. 이게 버벅거려서 닫아야 되겠습니다. 일단 닫고 오리지널 동영상을 제가 이 포토샵 아니죠, 프리미어에서 편집을 해가지고 지금 진행하는 동영상 뒤에 달아서 올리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고 계시는 화면이 삼성 갤럭시 노트 5, 노트 5를 가지고 4K 동영상 촬영하는 그 영상을 보시는 겁니다. 제가 그 얼마 전에 구입한 샤오미, 중국산 샤오미 YI 액션 캠을 가지고 2K 촬영한 동영상도 올렸고요. 근데 이제 그 저가형 액션캠들은 2K나 4K나 1080i나 1080p나 동영상이 2K나 4K로 찍으면 동영상은 크게, 크게 찍히지만 화질 차이는 전혀 없어요. 똑같아요. 1080i나 1080p나 2K나 4K나 화질이 똑같다고요. 그러나 지금 이거는 삼성 갤럭시 5 4K 오리지널 4K 동영상이고요. 갤럭시 5 같은 경우에 1080i나 1080p로 촬영하면 연속 1시간 정도 촬영을 할 수가 있는데 지금 4K는 5분밖에 촬영을 못해요. <laughs> 그래서 갤럭시 노트 5를 가지고 뭐 무슨 행사라든지 실제 뭐 강좌라든지 이런 걸 촬영을 못 하기 때문에, 그리고 저는 이제 스마트폰으로는 거의 사진도 잘 안 찍고 동영상도 잘 안 찍어요. 그래 지금 이게 니콘 D610인데요. 이거 이제 1920에 1080 30프레임, 그래 1080i죠. 이것도 참 잘 나오니까 이것도 잘 나오고, 저는 이제 DSLR이 많으니까, 많아도 사실 저는 이제 사진을 찍어 가지고 저 대형 플로터에다 인쇄를 해서 이제 판매를 하니까 사진은 많이 찍지만 동영상은 거의 안 찍었어요. 동영상 이 관심이 있는 것도 아니고 취미가 있는 것도 아니고, 그러다가 요즘 이제 유튜브에 자꾸 강좌나 이런 거 이제 올리다 보니까 이제 동영상 이렇게 찍고 그러는 거지. 그래서 지금 갤럭시 5도 4K 영상 오늘 처음 찍어보는 겁니다. 4K는 5분밖에 못 찍으니까. 그래도 화질이 얼마나 좋은지 일단 확인해 보겠습니다. 컴퓨터에 가서 옮겨 가지고 확인해 보겠습니다. 지금 조명을 켰을 때 어떻게 되는지 이걸 확인을 해야 돼요. 꼭 여기서 이 조명을 켜 가지고 DSLR이 오토로 밝기를 맞추는 걸 확인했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갤럭시 노트 5로 4K 동영상을 찍는데 지금 조명이 밝기가 변환돼서 얼마나 잘 나오는지 일단 컴퓨터로 옮겨서 확인을 해 보겠습니다.